2022년 4월 24일 유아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르게 앉고 눈은 초롱초롱, 귀는 쫑긋 예배드릴 준비되었나요? 그럼 오늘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히 주님께 나아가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유치부 친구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요나 4장 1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물며 옳고 그름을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 12만 명도 넘게 살고 있으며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저 큰 성 니느웨를 내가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콩콩이 동생이 엄마 핸드폰에 액정을 깨뜨렸어요. 콩콩이는 속으로 약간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이제 엄마한테 엄청 혼나겠구나. 잘됐다. 어제 동생이 콩콩이가 그린 그림 카드에 물을 엎질러서 적셔놓고 또 열심히 접은 비행기도 찢어놨거든요. 그런데도 엄마는 소리 지르는 콩콩이만 혼내셨거든요. 그래서 동생이 곧 엄마한테 혼날 생각을 하니 콩콩이는 기분이 좋았던 거예요. 엄마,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동생이 엄마에게 죄송하다고 울면서 안기네요. 엄마는 너무 속상하셨지만 알았다고 하시고 앞으로 그러지 말라고 동생을 안아주고 마시네요. 그러자 콩콩이는 더 화가 났어요. 아니, 엄마는 어떻게 저러실 수 있지? 우리 친구들은 콩콩이 마음을 알 것 같나요? 그러면 엄마가 어떻게 하셨으면 좋았을까요? 오늘 엄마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슈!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하는 말씀 심부름꾼이에요. 좀 어려운 말로 예언자, 선지자라고 부르지요. 어느 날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해주거라. 그런데 요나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니느웨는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아시리아라는 나라에서 가장 큰 도시예요. 우리 이스라엘을 괴롭힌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요? 요나는 배를 타려고 항구로 나갔지만 니느웨와 정반대에 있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우르르 쾅! 배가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큰 비바람이 불고 큰 파도가 쳤어요. 사람들은 너무나도 무서워서 제발 살려달라고 소리쳐 울었어요. 그런데 요나는 배 아래 칸에서 쿨쿨 잠들어 있었어요. 여보시오! 어서 일어나요! 지금 우리가 다 죽게 생겼는데 잠이 와요? 당장 일어나서 당신의 하나님한테 살려달라고 빌어보시오. 지금 배가 뒤집힐 것 같소. 요나는 큰 풍랑을 만난 것이 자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게 다 저 때문이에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럼 이 폭풍이 잠잠해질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차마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배가 뒤집혀 모두 죽을 것 같자 할 수 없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졌어요. 붕덩 꼬르르르 거짓말처럼 바다가 잔잔해졌어요. 하나님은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바다에 빠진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요나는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도와주세요. 하룻밤, 이틀밤, 사흘밤이 지났어요. 하나님은 물고기가 마른 땅에 요나를 뱉어내게 해주셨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그리고 니느웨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40일 후에 니느웨가 망할 것입니다.
요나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은 왕부터 어린아이까지 모두 모두 슬퍼하며 자기의 잘못을 뉘우쳤어요. 하나님, 저희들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은 저런 사람들을 용서해 주실 수 있지? 니느웨 사람들이 용서받는 것을 본 요나는 몹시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하나님은 용서를 구하는 사람들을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니느웨로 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요나는 화가 나서 니느웨 성이 훤히 보이는 언덕 위에 올라갔어요. 하나님은 박넝쿨을 준비해 주셔서 요나가 햇빛을 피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요나는 박넝쿨이 만드는 시원한 그늘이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벌레가 먹어서 박넝쿨이 죽고 말았어요. 요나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뜨거운 햇볕 때문에 무척 힘들었거든요. 요나야, 내가 기르지도 않은 박넝쿨이 없어졌다고 속상해하는구나. 금방 있다가 없어질 박넝쿨도 그렇게 소중한데 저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니느웨를 내가 어떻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밉고 싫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생명을 주시고 돌보시는 사람들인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도 아끼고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잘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오면 누구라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우리 모든 사람의 잘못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이 열어주신 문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콩콩이는 엄마가 동생을 혼내지 않아서 몹시 기분이 안 좋았지만 동생도 엄마에겐 소중한 자녀인 거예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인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나만의 왕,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왕, 온 세상의 주인, 온 세상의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소중한 것처럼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소중해요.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떤 마음으로 보아야 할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었나요? 그럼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예쁘게 두 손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온 세상의 왕이 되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저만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자신만 소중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을 제 안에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